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2022년 3월 24일 목요일 오후 6시입니다. 오늘 두 가지, 6시에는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 이른바 철들자 망령 한다고 이제 임기 47일 앞두고 갑자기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을 갖다가 강력 규탄하고 민주당이 북한이 ICBM 쏘았기 때문에 우리 긴급히 외통위를 갖다가 소집해야 된다 하고 호들갑을 떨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철들자 망령이다. 즉 이제 5년 내내 북한의 기신 기신 오죽하면 북한 김정은 김여정으로부터 삶은 소대가리가 웃을 이야기다 라고 지청구당하면서 찍소리 못하던 이자들이 갑자기 뭔 탓인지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이가 국제사회 약속을 파기했다, 강력 규탄한다고 얘기했답니다. 이 경천동지할 일이고 정말 우리나라 옛 속담에 철들자 망령이다. 이제 47일 남겨놓고 철이 들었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 두 번째는 중앙일보 원래 군사 전문 기자 하다가 이명박 정부 시절부터 박근혜 정부 시절까지 5년 동안 국방부 대변인을 갖다 지냈던 김민석 기자라고 있습니다. 저보다 연배가 위죠. 김민석 국방 전문 기자, 대한민국 국방부에서 5년 동안 대변인을 지냈던 1급 상당이죠. 아마 대변인이 1급 상당 대변인을 지냈던 김민석 기자가 말 그대로 진실을 고백했습니다. 팩트를 체크했습니다. 지금 윤석열 당선인의 국방부 청사로 이전 문제를 놓고 이자들, 특히 윤호중 지금 민주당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는 국방부만 아니면 윤석열 당선인이 어디로 옮기던 협력할 용의가 있다. 왜 국방부에다 뭐 금 묻어놨습니까? 혹시 저 항간에 놔두는 이야기 마냥 국방부 합참 근처 그 용산 땅 그거 갖다 대장동 개발하듯이 뭐 땅 사놓은 거 있습니까? 희한합니다. 윤호중 비대위원장은 국방부만 아니라면은 윤석열 당선인이 어디로 옮기든 협력할 용의가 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안보 공백 운운하고 있습니다. 어제 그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역대 11명의 합참 의장들이 얘기했죠. 문재인 정부 문재인 대통령은 안보 공백을 말할 자격이 없다 라고 얘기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김민석 국방부 대변인을 5년 동안 했던, 또 평생 기자 생활을 갖다 중앙일보 기자 생활하면서 군사 전문 기자였던 김민석 기자가 오늘 아예 쫙 장문의 기사를 썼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청와대 최적지는 <clears throat> 지금 뭐 국방부 가는 게 최적이다. 청와대 안보 운운, 안보 공백 운운하지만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새빨간 거짓말이다 하는 그런 요지의 글을 썼기 때문에 제가 이걸 갖다 뭐 우리 애독자, 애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clears throat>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제목이 참 제가 붙여도 참 멋지네요. 철들자 망령이다. 그렇습니다. 오늘 뭐죠 아시겠습니다만 북한 ICBM 며칠 전에 한번 쏘았다가 이제 한번 실패했는, 일주일 전에 실패했는데 오늘 쐈어요. 쏴서 지금 호들갑을 떨고 있습니다. 2017년에도 한 방 쐈었죠. 그때도. 이번에는 고각 발사해서 뭐 평상, 이제 평으로 날리면 거의 한 13,000km 날아갈 수 있는 성능을 갖다 대외에 가시했는데, 이건 정확히 이야기해서 이거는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죠. 미국, 심지어 트럼프 행정부에서조차도 보면 북한이 모라토리엄이라고 그러죠. 발사, 핵실험 유예한 부분 이걸 재개하는 순간 끝이다 얘기했고, 바이든 정부도 마찬가지고 현재 우리 뭐 대한민국 지금 군도 보면 북한이 뭐 그렇게 하면은 우리도 뭐 대응하겠다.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결의가 단단합니다. 지금 미국이 이른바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코가 빠져 있는데 거기에 뒤통수 치듯이 모라토리엄을 깨고 ICBM을 발사했으니 조만간 미국이 그동안 천명한 바와 같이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중지되어 있었던 한미 합동 야전 CPX 말고 FTX, Field Training Exercise, 실전, 옛날에 팀 스피릿 훈련죠. 20만 군대가 쫙 전개하고 B-52, B-1, B-2B 쫙 떠갖고 이제 북한을 고강도로 압박할 것이며 한반도에는 긴장이 고조될 것만은 사실입니다. 어쨌든 그런 가운데 갑자기 문재인 씨 지난 4년 반 5년 동안 북한 하면 굴신굴신하던 그자가 왜 갑자기 김정은이 국제사회와의 약속을 파기했다, 강력 규탄한다, 이게 이른바 망령 들기 직전에 철이 든 걸까요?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이자가 얼마나 교활한 자냐면은, 자, 퇴임 이후 47일 후에 퇴임하고 돼서 퇴임해서 자연인으로 돌아갔을 때 아마 남북한 간의 긴장은 굉장히 지금부터 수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 원인을 따지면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완전히 북한으로 하여금 힘을 키우게 만든 여적행위, 이적행위를 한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청와대, 문재인 정부를 갖다 우리는 다시 한번 역사의 심판대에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이자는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아니, 난 막판에 그래도 김정은 규탄했어. 이른바 알리바이 만드는 겁니다. 참 교활한 자입니다. 잠깐만요. 이 스마트폰을 갖다가 제가 껐는데, 이제 진동을 하다 동안 잠깐 빅빅 울려서 뭐가 빅빅 울리나 했더니, 그렇습니다. 보니까 지금 문재인 막판에 그렇게 호들갑을 떨고 앉았고, 더욱더 가관인 것은 지금, 아니 지금 외통위를 열게 해달라고 지금 국회에 읍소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외교부가. 하하, 참. 아니, 정의용이란 자가 지금 외교부 장관이죠. 강경화 후임으로. 이 정의용이란 자는요, 이제 신정권 출범하면은 청문회 열어서 청문회 소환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사법당국에서 감옥 보내야 될 사람입니다. 기억하시겠습니다만 정의용이 문재인 정부, 문재인 청와대 초대 안보실장으로 서훈 국정원장하고 짝짝꿍 돼서 사실상 우리나라 팔아먹은 원흉입니다. 우리나라 안보를 팔아먹은 원흉입니다. 그 정의용이가 지금 북한이 모라토리엄 깨고 ICBM 발사하고 그다음에 한반도 긴장 고조되고 할만하니까 이제서야 또 알리바이 만드는 거예요. 나도 규탄했어. 아이씨, 김정은 이자가 나 뒤통수 칠 줄 몰랐어. 아, 김정은 규탄하고 나 그래서 그때 3월 24일 날 빨리 급히 외통위 열어달라고 국회에 요청했어. 28일 날 긴급 외통 현안 뭐 다룬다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청와대에 앉아있는 문재인이란 자, 저 외교부에 앉아있는 정의용이란 자, 지난 5년 동안 사실상 역사는 이렇게 기록할 겁니다. 사실상 대한민국 안보를 팔아먹은 그 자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이 자들이 갑자기 망령 들기 직전에 철이 든 것이 아닙니다. 이 자들은 이제 자연인으로 돌아갔을 때 역사의 심판이 두려운 겁니다. 그러니 알리바이를 만들겠다고 문재인이가 지금 김정은이를 규탄하고 정의용이가 긴급 외통위 상임위를 열어달라고 하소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요건 요까지만 하겠습니다. 신순희 씨, 아니 너무 세다. 감옥이 아니라 사형은 우리나라 사형 지금 60명 사형수 있는데요. 1998년 이후에 지금 24년째 한 명도 집행 안 했습니다. 김영삼 대통령 시절에 97년에 12월에 집행하기 끝입니다. 한명희 씨 각본대로네. 조리 씨 방역 실패로도 감방 가야 해요. <laughs> 그래요. 여적죄는 사형이죠. 사형인데 사형 선고해봐야 지금 24년째 집행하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자, 이제 김민석 <clears throat> 5년 동안 국방부 대변인 했던 김민석 기자. 그다음에 중앙일보에서 평생을 군사 전문 기자로 살아왔던 김민석 기자. 오늘 조금 전에 인터넷 중앙일보판에 거의 A4 용지로 따지면 5장 분량 쫙 5년 동안 국방부 대변인으로서 모든 우리나라 지금 보면 흔한 이야기로 지하벙커가 5, 6군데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얘기하니까 어제 최병묵 위원이 그랬죠. 아, 이 군사기밀이라고. 그러니까 최병묵 위원이 보안사, 공군 중위로 보안사 근무할 때는, 사령부에 근무할 때는 기밀이었어요. 근데 이게 다 깨졌습니다. 다 깨진 게, 첫째, 우리 아까 보시면 썸네일 보면은 그 썸네일에 이렇게 성조기하고 태극기하고 있고 가운데 여성이 조그맣게 이렇게 있고 뭐 군인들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니까 캠프 탱고에서 2013년에 박근혜 대통령이 캠프 탱고, 지금 청계산 이쪽에 있는 거죠. 캠프 탱고를 방문해서 찍은 기념사진입니다. 근데 캠프 탱고, 그야말로 유사시에 보면 모든 작전을 지휘하는 10,000평가량 된다고 그래요. 그게 2005년에 이미 공개가 되어버렸습니다. 당시 콘돌리자 라이스 미 국무장관이 성남 비행장 내려서 헬기 타고 드르륵 타고 청계산 옆에 있는 캠프 탱고에 내려서 캠프 탱고 다 깠습니다. 두 번째, 6군데 지금 한국군이 지금 한국에 6군데 이른바 지하 벙커가 있는데, 아니, 죄송합니다. 5군데 지하 벙커와 한 군데 반지하 벙커가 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이 이야기했던 용산에 B2, 그 다음에 합참벙커, 국방부 벙커, 그 다음에 관악산, 남태령 넘어가는데 수방사에 위치하고 있는 B1 벙커, 그 다음에 계룡대에 지금 3군, 육해공 3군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3군이 U3 벙커. 그 다음에 관악산 서울대 좌쪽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른바 B5 벙커가 있습니다. B5 벙커는 이건 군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공무원들이 들어가는 데입니다. 전시에는 만약 진짜 전쟁이 터졌다, 북한이 미사일을 때린다, 그러면 모든 지금 현재 모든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정부 요임과 군 주요 지휘관들은 일단 남태령에 있는 B1 벙커에 들어가고, 실제 보면 미국 DIA, 미국 군 정보국이죠. 정보국 CIA하고 정찰위성하고 확 하기 위해서는 캠프 탱고로 들어갑니다. 캠프 탱고. 뭐 조만간 캠프 탱고는 이제 한미연합사에서 미군으로 가기 평택에 이제 CP command post를 만들 텐데 그때까지만 작동합니다. 어쨌든 캠프 탱고, 흔히 얘기해서 이제 command post CP 탱고라고 하죠. 어쨌든 6군데 있는데 반지하 벙커가 하나 있습니다. 반지하 벙커. 그게 바로 청와대 벙커랍니다. 김민석 전 국방부 대변인, 5년 동안 국방부 대변인 말에 의하면은 청와대의 이른바 위기관리센터라는 거 있죠. 워 룸이라는 거. 이게 반지하랍니다. 그러면서 이 김민석 기자의 말에 의하면은 청와대 벙커는 솔직히 말해서 육군 군단사령부 벙커만도 못하다는 겁니다. 규모도 마찬가지고 시설도 허술하고, 유사시에 만약에 북한의 미사일이나 뭐가 하나 떨어지는 날에는 그 반지하 벙커에 들어갔다는 떼죽음 당한답니다. 그건 뭐 제가 말을 붙인 겁니다만 반지하 벙커이기 때문에 허술하기 짝이 없고 굉장히 취약하답니다. 그러니까 유사시에 북한이 미사일로 청와대 지하 벙커를 때리면 그거는 완전히 이른바 공동묘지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이 벙커, 이 위치도 이건 이미 기밀이 해제됐습니다. 왜? 문재인 정부에서 이재수 장군 잡아 조진 거 아시죠? 뭐로 잡아? 이재수 장군 및 기무사, 보안사 잡아 조진 거 아시죠? 기무사. 뭐 이른바 박근혜 정부에서 뭐 계엄문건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잘 기억해요. 그 계엄문건에 국방부에서 다, 그 용산에 있는 지하 문서고, 남태령에 있는 지하 문서고, 벙커를 문서고라고 그러더군요. 문서고. 이렇게 공개했기 때문에 최병묵 위원이 이야기한 대로 이건 더 이상 기밀이 아닙니다. 어쨌든 자, 하나하나 따져볼게요. 김민석 전 국방부 대변인 말에 의하면은 청와대 벙커는 견고하지도 못하고 내부 시설도 허술하다. 반지하에다가 육군 군단급 벙커만도 못하다.
전시 전문가 김건희 대표 무슨 말이에요? 김건희 대표가 무슨 전시 전문가예요? <laughs> 맞아요. 그 헤이쌤, 그 뭐 계엄령 뭐 검토했다는 그거 있잖아요. 다 가짜. 나중에 다 거의 대부분이 다 무죄 났습니다. 그때 이제 국방부에서 그 당시 수사 뭐 그래서 그걸 발표하면서 보면은 뭐 남태령에 있는 문서고 뭐 육본에 있는 문서고 다 그 얘기 나옵니다. 그래서 벙커 얘기입니다. 두 번째, 지금 보면은 이 저 삶은 소대가리가 웃을 이야기입니다만은 문재인 씨나 그 문재인 씨 수하들이 보니까 위기관리, 공백, 안보 공백 얘기하는데 김민석 군사 전문 기자, 국방부 전 5년간 대변인했던 김민석 기자의 말에 의하면은 위기관리 공백 없다. 왜? 즉 국방부 청사 아래에 있는 지하벙커에는 C4I, 이게 이제 합동지휘체계인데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고 거기에는 국방통신망과 국가지도통신망이 완비되어 있답니다. 오히려 그 구비, 캐파로 봐서는 청와대보다 청와대에 있는 위기관리센터, 즉 워룸이라고 그러죠. 그보다 훨씬 뛰어나답니다. 국방부 쪽이. 여기에 이제 재해재난망만 약간 보완해서 연결하면은 지금 국방부 청사 지하, 국방부 청사라는 게 뭐냐, 이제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갈 곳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갈 국방부 청사 그 지하 벙커는 현재 저쪽 청와대, 문재인이 있는 청와대에 있는 워룸 위기관리센터보다 훨씬 캐파라든가 이런 모든 면에서 훨씬 더 안전하고 지하 깊이 있어갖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청와대 반지하 벙커는 미사일 맞으면 폭삭 집단 무덤이 될 가능성인데 이거는 아주 깊이 지하 벙커이기 때문에 미사일로 100번 때려도 까딱 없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세 번째. 그 보니까 또 보면 이자들이 또 보면 이 저 뭐 윤호중이나 보면 이 좌파들이 떠드는 이야기 있죠. 아니 뭐 대통령실과 뭐 합참과 국방부가 한 그 있으면 한 방 맞으면 떼주고 마는 거 아니냐. 거짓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니까 이 저 김민석 기자가 예를 잘 들었더라고요. 영국 대영제국 영국의 총리 관저와 영국의 국방부 200m 떨어져 있답니다. 200m. 그리고 북한의 방사포는 뭐 그건 걱정할 거 없고 방사포는 이미 우리가 저 연평 연평도 포격 사건 때 봤습니다만은 이 아파트도 못 뚫습니다. 이제 결국 아파트를 뚫으려면 미사일로 때려야 되는데 북한의 능력, 만약에 진짜 용산에 있는 현재 즉 국방부 청사, 즉 대통령 집무실과 합참과 국방부가 들어있는 거길 갖다가 한 방에 때려서 몰살시키려면 딱 한 가지밖에 없대요. 핵무기. 핵무기로 때리지 않는 미사일로는 그렇게, 그리고 뭐 대한민국 뭐 군이 바보입니까? 수방사에서 보면 철통같이 지금 이 저 북악산 30km까지 완전히 철통같이 이른바 페이트리어트 미사일로 요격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국방부 청사에 들어가는 것이 100번 나은 게, 유사시에는 대통령이 바로 합참청사로 이동하면, 그러니까 합참에 있는 지하벙커가 국방부 지하벙커보다 2배가 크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합참은 2012년에 신축한 건물이거든요. 지하벙커가 너무너무 크답니다. 너무너무 커서 김민석 기자 표현을 그대로 빌자면은 지하 3층에 큰 극장, 우리 보면 요즘 무슨 큰 극장들 있잖아요. 극장 지하, 그러니까 3층짜리 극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그 3층짜리 지하 극장, 지하 1층, 지하 2층, 지하 3층에 큰 극장도 있고 그 너비가 국방부 벙커보다 2배가 크답니다. 합참은 지금 신건물이라 진짜 너무너무너무 넓어서 국방부 다 들어오고 남는답니다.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그 유사시에는 대통령이 지금 대통령실, 이제 현재 국방부 청사죠. 거기 있다가 바로 이제 국방부 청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난, 재해 재난 그 엮어서 뭐 예를 들어서 NSC를 열면 되는 거고, 만약 유사시에 뭐 할 경우는 바로 그 옆에 있는 합참 지하에 있는 벙커로 가게 되면은 그 군 지휘관 주요 군령을 받아서 작전을 지휘해야 되는 지휘관들의 의견을 그 자리에서 청취할 수 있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합참 지하에 있는 벙커에서는 즉 공중에 떠 있는 전폭기, 전투기의 조종사하고도 직접 통화가 가능하답니다. 그러니까 김민석 기자가 사실 아마 군대에서 발칵 뒤집어졌을 거예요. 이런 군사기밀을 까느냐? 아니, 깔 필요가 있어요. 왜? 지금 안보 공백 운운하면서 지금 윤석열 당선인을 갖다 훼방 놓고 있는 그 자들을 위해서 이게 군사 기밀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바로 합참 지하에 있는 벙커에서 딱 유사시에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자, 지금 공중에 떠 있는 뭐 우리 F-35 뭐 예를 들어 황태순 저 소령, 그러면 황태순, 예, 여기는 황태순입니다. 그래, 지금 스텔스 비행기로 날아가는데 참수작전 준비 잘 되는가? 그러면 예, 잘 됩니다. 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죠.
그 지금도 유사시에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도 이렇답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하거나 이른바 우리가 DEFCON을 올리잖아요. DEFCON, Defense Condition을 올리게 되면은 국방부 장관이 국방부 청사 지하에 있는 벙커에서 지휘하는 게 아니라 합참 지하 벙커로 간답니다. 왜? 진짜 평상시에는 뭐 통화하기 위해서 국방부 지하 벙커를 쓰지만은 진짜 DEFCON을 갖다 올려서 그때 예를 들어서 보면 육해공 주요 뭐 대대장이 됐던 편대장이 됐던 아니면 참수리 정장이 됐던 통화하기 위해서는 합참이 가장 잘 되어 있는 게 합참 벙커거든요. 아니, 두 번째로 잘 되어 있는 게 가장 잘 되어 있는 거는 수방사 아래에 있는 B1 벙커랍니다. 지금도 유사시에는 국방부 장관이 합참 지하에 있는 벙커로 간답니다. 그리 얼마나 멋져요. 아, 김양군 갑자기 젊어지셨네. 아이고 눈치도 빠르시네. 아, 조금 전에 머리 좀 깎고 왔습니다. 다섯 번째, 지금 합참청사, 합동참모본부 청사는 대궐이랍니다. 1970년부터 2003년까지는 합참과 국방부가 그러니까 합참이 국방부 별관에 있었고요. 2003년부터 2012년까지는 현재 국방부 청사에 합참과 국방부가 한 집살이를 했답니다. 그러다 2012년에 지금 신청사를 갖다 그때 크게 만든 이유는 2012년이면 잘 생각해 보시면 2012년이면요. 이명박 정부 말기입니다. 그리고 노무현 정부 시절에 보면 전시작전 통제권을 갖다 조기에 회수하겠다 했던 것이 일단 우리가 좀 밀어놨던 그런 시점에서 2012년에 신청사를 갖다가 개청할 때는 그 신청사에 한미연합사가 함께 들어간다는 것을 전제로 신청사를 지었다는 거예요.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보면 주한 한미연합사는 캠프 험프리스를 만들어서 절로 빠져나갔잖아요. 평택으로. 그러다 보니까 원래 미군이 차지해야 될 그 영역만큼을 갖다가 합참은 호시탱탱 넓게 쓰고 있답니다. 넓게 쓰고 있기 때문에 국방부 거기 들어가고도 남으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annex, 부속 건물들이 있어서 예를 들어서 작전과 정보와 직접 관련 없는 부서들은 글로 옮기면 된답니다. 전혀 문제 없답니다. 그리고 이제 김민석, <laughs> 김경숙 씨, 자다가 봉창 두들기는, 봉창 두들기는 거 아니죠. 윤호중이라는 녀석은요. 여러분, 제가 윤호중이가 어떤 자인지 저보다 대학 4년인가 후배일 겁니다. 그 윤호중이가 옛날 유시민이하고, 유시민이 이제 군대 갔다가 녹화 사업하다가 돌아와서 이제 예비역으로 껐덕거릴 때 윤호중이가 그때 이제 그 줄줄 따라다니면서 그 유명한, 이 방송 끝나거든 찾아보세요.
바로 가짜 프락치 사건이 있습니다. 멀쩡한 동네 청년을 갖다가 경찰 프락치로 몰아서 그거 보면 저 유시민이 윤호중이 등등등등 모여갖고 멀쩡한 청년을 갖다가 학생에서 날 생고문했던 자가 윤호중입니다. 그런 자입니다. 그런 자니까 그런 자입니다. 예. 뭐 봉창도 아니고요. 그런 자예요. 예, 그 김민석 기자 여섯 번째 얘기는 뭐냐니까 정말 유사시에는 정말 남북한이 남과 북이 뭐 국지전이 되었던 전면전이 되었던 와당탕 붙었을 때는 어제 최병묵 위원이 그래서 한번 가봤다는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가봤다는 바로 남태령 지하에 있는 벙커로 가야 됩니다. 그 벙커에는 대통령, 국무총리와 각부 장관들 그리고 군 주요 그 지휘관들이 함께 들어가고 거기 보니 이렇더라고요. 보니까 그 김민석 그 5년간 <clears throat> 국방부 대변인했던 그 뭐 대한민국 모든 벙커를 다 가봤다 그러니까 거기는 지하의 길이만 900m래요. 철문 3개에다가. 정말 유사시에는 B1 벙커로 가는 거니까 그러기 때문에 어제 20일이죠. 3월 20일 날 윤석열 당선인이 이야기한 대로 종국적으로는 우리나라 군령권을 갖다가 행사해야 될 합참은 바로 현재 용산에 있는 것보다는 바로 수방사 남태령 지금도 아니 유사시 CPX 걸리고 하면은 합참이 노트북 꿰차고 노트북 그 주요 뭐 영관급 영관급들하고 해서 노트북 꿰차고 용산에서 차 타고 부리다케 남태령 수방사 안에 있는 B1 방카로 간답니다. 그러니 바로 합참이 수방사에 있는 B1 방카로 가는 게 맞고 뭐 갖다 뭐 5천억이더니 그 새빨간 거짓말이랍니다. 그래요. 그러기 때문에 이제 보면 <clears throat> 어제 김민석 기자의 이제 결론은 그거예요. 그래서 어젠가요 그저인가요? 그 서욱 국방부 장관하고 박정환 육군중장 합참의장, 합참차장 국방위에 나와서 서욱이는 딴소리 하는데 합참차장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전혀 문제 없다. 왜? 바로 김민석 5년 동안 국방부 대변인 했던 중앙일보 군사 전문기자 출신의 김민석 대기자 전문기자에 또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금 박정환 합참 차장이 그러고 모르겠습니까? 그래서 박정환 합참 차장은 전혀 문제 없다 얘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역대 합참의장은 문재인 대통령은 안보 공백 말할 자격 없다. 아이고, 이재영 씨. 슈퍼챗 보내주신 문제점을 알고 결심하고 통보했다면 결행하셔야죠. 늘 촌철살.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래, 오늘 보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김민석 그 5년 동안 국방부 대변인 했던 김민석 기자의 그 장문의 글을 요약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것이, 지금도 저들은 계속 가짜뉴스 만들면서 윤호중이 이런 저 흔한 얘기 찌질이라고 그러죠. 그런 찌질이가 아, 국방부 빼고는 어디든지 가는 것 협조하겠다? 왜 국방부는 뺍니까? 언제부터 안보 공백 없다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 국방부로 가는 것이 안보를 더 튼튼히 한다는 거 아닙니까? 유사시엔 대통령이 바로 합참의장에 조언을 들어가면서 바로바로 지시 내릴 수 있고 <laughs> 이하의 대대장, 그다음에 함대사령관이자 함장, 편대장하고 직접 지휘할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왜 못 가게 하는 겁니까? 역시 윤호중, 너는 역시 뭐 너야 윤호중 네가 뭐 주사파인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학번으로 봐서 주사파하고 언저리겠지. 여전히 아직도 김정은 위원장이 그립냐? 지금도 북한 위에서 우리가 안보를 튼튼하는 게 그리 배가 아프냐? 나쁜 친구 같으니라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김민석 기자의 말을 요약해서 여러분도 이와 같은 김민석 기자 같은 실제 그런 팩트를 갖고 준비를 하셔야지 저자들이 가짜뉴스 만들어서 윤석열 당선인과 윤석열 정부의 발목을 잡을 때 고함을 지르고 야단을 칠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시간 6시 반입니다. 저도 슬슬 집에 들어가서 어머니랑 저녁 챙겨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